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오늘은 제스트 포켓 미니 랜턴을 소개합니다. 말 그대로 주머니 속에 쏙 들어갈 만큼 작은 사이즈의 미니 랜턴입니다. 구성은 랜턴 1개, 그 다음에 C타입 충전잭이 있습니다. 특징은 총 5가지인데요. 첫 번째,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가볍고 휴대하기 편한 작은 사이즈의 랜턴입니다. 두 번째, 벨트, 조끼, 가방 등에 걸 수 있도록 제품 이면에 카라비너 기능이 있습니다. 세 번째, 접이식 스탠드 및 자석 기능. 자, 제품 뒷면에 이렇게 접이식 스탠드 기능이 있어서 바닥에 놓고 사용이 가능하며, 또한 제품 뒷면에 자석이 탑재되어 철 구조물에 부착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. 네 번째, 밝기는 총 4단계. 제품 옆면에 전원 버튼을 한번 눌러주게 되면 66% 밝기, 30% 밝기, 적색 점멸, 마지막으로 전원 버튼을 꾹 길게 눌러주게 되면 100% 밝기를 자랑합니다. 마지막으로 충전은 C타입 충전으로서 간편하게 충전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상으로 제스트 포켓 미니랜턴 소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